고난의 나를 대비하세요. 비건이 되고 평화를 지키고 기도하고 명상하세요. 12부중 12부. 중 12부. Now, 식량을 준비해야 해요. 아마 제자들의 경우엔 걱정할 필요가 없겠지만, 여러분의 등급이 아직 너무 낮으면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따라서 여러분의 마을, 집, 도시가 일반 대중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안전하고 건재해 보이고, 모든 걸 갖추고 있다 해도 하루아침에 모든 게 사라질지도 모를 일이죠. 하룻밤 사이에 모든 걸 잃는 거죠. 여러분의 마을이 사라지고, 여러분 또한 다른 곳에 있을 수 있어요. 지옥에 있을 때, 수도 있죠. 여러분의 업이 무겁거나, 전생과 이번 생에 선한 일을 전혀 하지 않았거나, even 어떤 명상수행도 하지 않았고, 비건도 아니었고, 심지어 나쁜 짓까지 했다면, 지옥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물론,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지 잘 모르고, 뭘 했는지도 잘 모르니, 자신과 가족을 위해 준비해 두는 게 좋아요. 2주치의 비건 건조 식품과 간단한 음식을 저장고에 항상 비축해 두세요. 도매로 대량으로 구입하면 더 저렴하게 살수 있죠. 그리고 가능하면 식용채소를 심으세요. 여러분이 먹고 생존할 수 있는 것을 심으세요. 아무 채소든 간단한 걸로 발코니에 심으세요. 발코니 밖에 매달거나, 안에 매달거나, 발코니 천장에 걸거나, 사다리, 집안 계단, 차고, 정원벽, 마당, 울타리, 작은 방의 발코니, 차고, 다락방 등 그런 곳에 매달거나 놓아둘 수 있어요. 깨끗하고 안전한 곳이면 어디든 채소를 심을 수 있죠. 먹을 수 있는 걸 심으세요 간단한 것들로요 토마토, 콩, 샐러드 채소가 있고 녹두나 해바라기 씨앗, 퀴노아 씨앗 등에서 싹을 틔운 새싹 종류가 있어요 방 안에서 키울 수 있는 다양한 채소가 있죠 창문이 없는 경우에는 인공 네오램프나 채소에 적합한 등을 설치하세요 꼭 식량을 상비해 두세요. 직접 채소를 심으세요. 채소를 많이 심는다면 이웃에게도 나눠줄 수 있죠. 팔 수도 있고요. 화분에 심을 수 있는 것이 많아요. 감자도 있죠. 고구마나 감자 등을 화분에 심어도 되죠. 인터넷에서 식물을 심는 방법을 배우세요. 그걸 가르쳐 주는 사이트가 많아요. 나도 정말 해보고 싶어요. 나도 정말 이 모든 걸 심어보면 좋겠어요. 하지만 난 그럴 시간이 없죠. 채소를 심는 건 어렵지 않아요. 화분이 있으면 발코니에 놔도 되고, 발코니 바깥쪽이나 안쪽에 걸어놔도 돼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다리에 놓거나 그 계단에 화분을 걸어놔도 되죠. 일부는 난간이 있는 계단 안쪽에 놓거나 다락방이나 차고 주방 선반이나 창턱에 놓아도 돼요. 모든 곳에서 키울 수 있죠. 가능하면 뭔가 심어보세요. 쉬운 것들로 계속 심으세요. 모든 채소에는 토마토만 해도 좋은 것들이 수천 가지 들어있는데 심기도 아주 쉽죠. 인터넷에서 배우면 돼요. 그들이 상세히 설명해주죠. 그 멋진 이들을 축복합니다. 그들은 발코니 안쪽이나 테라스 바깥에 심죠. 작은 정원에 걸어두거나 봉에 걸어두거나 화분에 심어둡니다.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죠. 그들에게서 배우세요. 누구든 괜찮아요. 물론 공간이 작아서 큰 나무는 안 되겠지만 작은 나무는 키울 수 있죠. 오렌지 나무같이 작은 나무, 그 중에서도 더 작은 것을 심을 수 있죠. 그럼 나무를 다듬어야 해요. 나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나무가 아파하기 때문에 난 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인 여러분은 생존해야 하니 최소한 비건이면 됩니다. 채소를 먹는 비건이요. 언제든 벌어질 응급 상황에 항상 대비하세요. 모르는 일이죠. 사망한 사람들, 혹은 집이 파손되고 부서지고, 사라지고, 무너지고, 차가 홍수에 휩쓸려 간 사람들, 그들도 낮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전혀 몰랐겠지만, 예를 들면, 밤새 모든 것이 사라졌죠. 심지어 홍수를 피할 수 있는 지붕도 사라지고 없어요. 긴급 전화도 할수 없죠. 휴대폰이 작동하지 않아서요. 그러니 준비하세요. 난이 모든 걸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미 일어난 일이죠. 여러분도 알고 있죠. 그래서 말하는데, 준비할지 말지는 각자에게 달렸어요. 하지만 적어도 난 말했고, 내가 도울 수 있는 이들, 내 말을 듣는 이들에게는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해요. 날 믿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저 준비하세요. 나를 따르지 않아도 되고, 내 추종자나 신도가 되지 않아도 돼요. 난 누구에게서도 단한 푼도 받지 않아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날 믿거나 따르지 않아도 되고, 내게 뭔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돼요. 그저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이 시기는 고난의 시기, 정화의 시기, 엄격한 응보의 시기이니까요. 아무도 당신을 도울 수 없죠. 그저 여러분의 아이들과 가족들, 자신의 생존을 위해 스스로 응급 상황에 대비하세요. If you have land, cultivate right now. Don't let it be 땅이 있다면 지금 당장 경작하세요. 방치해서 아무 쓸모없는 땅으로 만들지 마세요. 화분에 채소를 심어도 돼요. 한 남자가 화분에 적당한 흙을 채우고 감자 몇 개를 넣고 밖에 놔뒀어요. 그는 물도 주지 않았죠. 그냥 비와 이슬을 맞게 했죠. <laughs> 비는 때때로 오거나 오, 계절에 따라오니까요. 그는 그대로 놔뒀어요. 그런데 많은 수확을 했죠. 크고 작은 감자를 많이 수확했어요. 정말 많았어요. 그는 화분에서 흙을 쏟아낸 다음 감자를 한가득 수확해서 쌓아놨죠. 감자를 화분에 흙 속에 넣고 수확할 때까지 기다린 것 말고는 그가 한게 전혀 없어요. 그게 전부예요. 그러니 여러분도 해 보세요. 다양한 식물, 채소, 구할 수 있는 작물, 작은 과실수들을요. 감자 같은 것들도 시도해 볼수 있죠. 화분에서 가능한 건 뭐든요. 나무도요. 물론 너무 크지 않은 작은 것들로요. 가령 작은 종류의 망고를 냄비에 심으면 크게 자라지는 않지만 열매가 열립니다. 크기가 작긴 하지만요. 바나나도 그래요. 어떤 식물은 더 빨리 자라고 손이 적게 들거나 그냥 놔둬도 잘 자랍니다. 가령 감자가 그래요. 한 남자가 시도했죠. 난 그걸 영상으로 봤어요. 아주 오래전에요. 그걸 보고 정말 나도 심어보고 싶었어요. 허나 할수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직접 채소를 심는다 해도 내가 그걸 잘라서 먹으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살아있는 걸 봤으니까요. 그래서 요즘은 채소를 직접 심어서 먹을 수도 없을 것 같아요. 허나 여러분은 할수 있죠. 스스로 대비해야 해요. 다른 식물들을 해치고 싶지 않다면 고통 없는 채소나 과일을 심어보세요. 생존을 위한 것이면 무엇이든 하세요. 화분이나 발코니에서라도 식물을 심는 건 여러분에게 정말 유익한 일이에요. 사실 그건 태초에 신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일이죠. 성경에는 이마에 땀을 흘리며 살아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즉 자신이 먹을 채소, 과일, 식량을 직접 경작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농부의 결혼 생활이 가장 안정적이고 행복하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들은 함께 심고 함께 자라나는 것들을 보며 그들이 직접 재배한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기 때문일 거예요. 직접 심은 채소를 먹는다는 것은 자신의 축복, 자신의 에너지를 재활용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좋아요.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싶은 건 거의 다 말한 것 같아요 이걸로 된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 팀원들은 플라이 뉴스 때문에 늦게까지 혹은 일찍부터 쉬지 않고 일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매일 규칙적으로 일하고 쉬면서 스스로 건강을 유지해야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이제 나이 들었죠 내가 전에 말해준 대로 매일 스스로를 잘 돌보세요. 이를 위해서라도 자신을 위해서라도 온화하고 자유로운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저는 내부적으로만 말했지만 이제 외부 작업자들도 볼수 있도록 모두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아무튼 난 여러분이 귀중한 시간을 희생하면서 이 사명에 헌신해준 것에 정말 감사하고 있어요. 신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천국에서 축복하시길 빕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신의 계명을 따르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어서 빨리 비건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팎으로 평화가 지속되길 빕니다. 신의 보호와 축복이 온 세상에 충만하여 모든 사람이 신의 뜻에 따라 평화와 행복, 번영을 누리길 기원합니다. 아멘.